소원영어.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원영어 대표원장 라이언킴입니다. 어, 어휴, 벌써 십팔 강이네요. 자, 어, 십팔 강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왕초보 과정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곧 기초 강좌 계열, 그 다음에 실전 듣기 말하기 훈련에 아, 동참하실 수 있는 실력이 조만간 될 거고요. 오늘도 인내심을 갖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배웠던 거에 대한 복습을 간단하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내용을 더 배워볼 건데 어쨌든 기초 과정에서는 복습을 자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볼게요. 나는 이다를 만들어주는 게 뭐였죠? 이다, 이다를 만들어주는 동사. 우리가 그걸 비동사라고 부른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비동사라고 불렀습니다. 이거를. 자, 비동사라고 불렀는데 하나씩 그러면 저희가 기억하고 있는지 만들어 볼게요. 나는 이다. 어떻게 합니까? I am. 그렇죠? 너는 이다. 어떻게 합니까? You are. 이거 그냥 툭툭 튀어나오셔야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 그녀 또는 그것은 이다. 그래서 발음을 am, are, is 라고 그때 한번 정리했었고요. 우리는 we are, 그들은 are, 그들은 이다, they are. 자, 이렇게 우리가 쭉 정리해 봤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정리를 추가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다 말고 아니다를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자, 아니다는 어떻게 합니까? 뒤에 not을 붙이면 된다 그랬죠. 그렇죠? Not을 붙이면 아니다가 됩니다. 좋습니까? 그 다음에 you are 한 다음에 아니다. Not. 얘도 부정 not을 붙이면 되고요. Not을 붙이면 되고요. Not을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기다가 아니고 아니다가 돼요. 하지만 not을 붙인 다음에 얘네를 어? 쭉 길잖아. 축약시키면요. 여기 어? 나는 특별하잖아요. 그렇죠? 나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사람 아닙니까? 누구에게나 나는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am not 같은 경우에는 특별해서 줄이지 못해요. 얘는 그냥 am not을 써야 됩니다. 나는 아닐 경우에는 am not이에요. 하지만 are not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얘가 사라지면서 apostrophe가 되고요. 얘가 aren't가 되며 얘도 얘가 사라지면서 apostrophe가 되고요. 얘도 isn't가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사라지고 apostrophe가 되니까 aren't 얘도 마찬가지로 aren't. 자, 이런 식으로 합쳐졌고요. You aren't, 너는 아니다. He 또는 she 또는 it isn't, 그것 아니다. We aren't, they aren't. 자, 이런 식으로 부정을 만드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과거로 가볼게요. 이제는 였다입니다. 였다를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였다. Was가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음, 여러분들 대답 잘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이 화면 너머로 여러분들 볼 수는 없지만은 잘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잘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당신은 였다. You were. 과거는 was나 were 두 개 중에 하나만 쓴다 그랬죠? 얘는 그러면은 was. 우리는 were. 그렇죠? They도 were. 이것도 부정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만들 수 있겠죠. 왜냐면 였을 수도 있고 아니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아니었다도 만드는 방법은 똑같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not을 붙이면은 부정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각각 not을 붙여서 was not 하고 나왔는데 얘네도 그럼 혹시 줄일 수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줄일 수 당연히 있겠죠? 얘를 하고 apostrophe 하니까 얘는 wasn't로 줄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weren't로 줄일 수 있고요. 자, 나머지 것들 동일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 줄어든 형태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는요, 과거에 배웠던 것들, 이다랑 였다를 갖고 우리가 부정 만드는 걸 한번 연습을 해본 거고요. 본격적으로 이번 시간에 배우고자 했던 거, 될 것이다. 미래가 되면은 뭐가 될 것이다. 예를 들면요, I am a teacher. 나는 입니다, 선생님. 난 선생님이에요. 영어 선생님이죠, 그렇죠? 하지만 나는 음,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나중에? 참 삼십 대 후반을 향해 달려가는 제 나이로서는 뭔가 딱히 더 크게 되려나? 이런 생각이 들긴 드는데, 어쨌든 그럼 제가 나중에 뭐 대단한 뭐 사업가가 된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업가가 영어로 뭐예요? 뭐 비즈니스맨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우리가 이제 비즈니스라고 하니까 비즈니스맨이에요. 그 나는 될 것이다, 비즈니스맨. I will be a businessman. 적어보겠습니다. 나는 될 것이다. 자, 되기 위해 미래를 만들 건데 미래에는요, 무조건 얘가 필요합니다. 미래에는 will이 필요해요. Will. 발음 같이 해보겠습니다. U, E, L. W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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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 자, 그럼 will을 일단 쭉 다 적어볼게요. 미래는 무조건 will이 필요합니다. Will이 필요해요. 근데 어 그러면은 will, will am을 집어넣으면 될까요? 내가 미래를 만들어야 되니까 I will am, I will was? 뭘 집어넣어야 될까요? 미래를 만들고 싶어요. 나는 이다에서 나는 였다까지를 봤는데 나는 뭐가 될 것이다를 만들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Will 하나로는 안 됩니다. Will 다음에 원래 모습을 갖다가 넣어야 돼요. 얘네 원래 모습은 뭐예요? 얘네가 다 뭐였습니까? 얘네 모두가 사실은 비동사라고 불리우는 존재 아니었습니까? 비동사예요. 원래 모습은 be예요. Be. 그래서 여기에 be를 집어넣겠습니다. 모든 허물을 벗고 나인지 너인지 그인지 우리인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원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미래에는 우리 모두 다 새롭게 시작한 지금부터의 시점 아니겠습니까? 다 원래 다 벗어 던지고요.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로 본래 모습을 집어넣었고요. Will be라고 얘기하면은 일 것이다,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I, 나는 will be, 될 것이다. A businessman, 비즈니스맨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will be는 어, 어찌 보면은 미래이기 때문에 어, 어려워, 미래가 뭐 이래 이럴 수도 있지만요. 모양이 다 똑같아요. 그냥 미래 무조건 뭐가 될 땐 다 will be예요. 됐습니까? 그녀가 돼도 will be고요. 내가 돼도 will be고요. 그들이 돼도 will be고요. 무조건 will be입니다. 미래는 무조건 미래에 뭐가 될 때는 무조건 will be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괜찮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 만들 건데 하나만 그러면 추가를 해볼게요. 이것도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욕심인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될 것이다 말고 되지 않을 것이다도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색깔을 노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되지 않을 것이다. 아, sorry.
제가 너무 글씨체가 펜 글씨체여가지고 혹시 좀 못 알아보시면은 질문 게시판에 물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혹시 못 알아본 게 있으시면. 자, 아, 그러면 여기에 부정을 될 것이다 해서 되지 않을 것이다를 만들어야 되는데 뭘 집어넣으면 부정이 될까요? 세상에서 가장 부정적인 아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 not을 붙이면 되게 부정적이라 그랬죠. 그렇죠? not. 얘는 되게 부정적인 아이예요. 그런데 얘를 어디 집어넣을지가 되게 애매해요. will not be가 될지, will be not이 될지, not will be가 될지 어디 집어넣을지가 되게 애매하지 않습니까? 간단합니다. 이 둘 사이를 갈라줄 거예요. 안 되게끔 갈라줄 거예요. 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will not be. 뭔가 줄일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죠? 얘랑 얘를 합쳐서 줄여주면은 모양이 조금 달라져요. 얘는 예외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not이 들어가면서 모양이 많이 바뀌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모양이 바뀌어요. 자, 나머지도 동일하고요. 나머지 한번 채워볼까요? 한 두세 개까지 채워보겠습니다. 여기도 똑같고요. 똑같고요. 똑같습니다. 네. 뭔가 엄청 적은 것 같죠? 그렇죠? 인터넷 강의니까요. 뭐 다 적고 싶으시면 멈춘 다음에 적으실 수 있도록 하고요. 오케이, 되었습니다. 자, 머릿속에 한번 내용 정리해 볼게요. 이번 시간에 뭐 배웠습니까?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거, 나는 이다, 나는 였다, 이걸 배웠었는데 거기에서 약간 부정의 의미 추가해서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었다, 이거를 조금만 더 추가해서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는 나는 뭐가 될 거야, 미래를 얘기하는 거, 나는 뭐가 되지 않을 거야, 부정 미래를 얘기하는 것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제 뭔가 좀 어, 문장을 만들기 위한 윤곽이 조금씩 잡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이 남지 않았고요. 십구, 이십만 하면 끝나지 않습니까? 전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I'll see you next class. Bye bye. 소원영어.